반갑습니다. 힐링 드라이브 정삿갓입니다. 오늘은 이게 마산 하포구 경남대 주변 댓거리 콩국, 팥죽이라든지 팥죽, 콩국수, 떡국, 잔치국수. 근데 제가 지금 이 집에 오늘 온 목적은 콩국입니다. 콩국. 이거 좋아하신 분들은 여름에는 우묵 콩국이 있고요. 사계절에는 콩국이 있습니다. 아주 맛있는 집인데 100% 국산 콩을 사용을 하고요. 명함이 없는 관계로 제가 전화번호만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. 댓거리 콩국이고 055네요. 마산은 222-0497. 예. 자, 댓거리 콩국집. 참고로 굉장히 오래된 집입니다. 한 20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자, 아주 맛있는 콩국을. 자.
누구인데 자랑하기?
<laughs> 네, 네. 이게 사장님, 이게 그 콩국 한 지가 한 20년 넘었죠?
예?
20년?
20년 예.
예.
내 청춘을 다 바쳤습니다.
한 30년 됐어요?
40년.
40년? 아, 40년 콩국이네. 아, 진짜 유명한 그 40년 전통의 콩국. 소금하고 설탕하고 이렇게 딱 드시는 겁니다. 이게 보이십니까? 이게 바로 찹쌀 도너츠와 콩국 따뜻하게 드시는 거예요. 가격은 짠짠. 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경남대학교 신마산 댓거리 앞에 맛있는 콩국 맛집을 소개 마치겠습니다.